스마트폰의 보편화로 인해서 미디어 환경도 급변하고 있으며 미디어 시장의 반응 역시 매우 다양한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산업은 이제 디지털 퍼스트 시대를 지나서 mobile only 시대를 거쳐 현재는 에이아이와 결합된 새로운 미디어 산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뉴스가 디지털 환경에서 제작되고 소비되고 또 확산되면서 기존의 취재, 보도, 반응의 기사 흐름은 취재, 보도, 반응, 공유, 후속 보도의 형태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영국의 공영방송사인 비비씨는 이러한 디지털 환경으로 인한 티비 시청 형태의 변화를 일찍부터 감지하고 정책적으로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출발한 비비씨는 보도 부분은 물론이고 드라마와 예능, 특히 다큐멘터리에서 골고루 경쟁력을 갖추며 미디어 격변기에서도 세계적인 방송사로서의 위상을 보유해왔지만 젊은 층의 시청 패턴은 티비에서 온라인으로 옮겨가고 있으며 시청률 하락, 광고 수주 감소 등 한계에 다다르자 세계 방송 최초로 기존의 티비 방송 채널인 비비씨 쓰리를 온라인 전용 채널로 전환하는 등 대대적인 디지털 혁신을 감행하였습니다. 비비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오월 발표한 보고서를 통해서 외부 미디어 환경의 변화와 비비씨가 처한 기회 요인들을 적시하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 세계에서 오억 명의 시청자들에게 도달하기 위해서 비비씨가 지향할 전략적 방향성과 구체적으로 추진해야 될 과제들을 제시했습니다. 그 중에서 비비씨의 디지털 퍼스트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모바일 퍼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비비씨는 영국 이외 해외 뉴스 컨텐츠 시장에서 모바일 플랫폼을 최우선적으로 공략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소셜 역량의 극대화인데요. 모바일을 활용한 글로벌 중산층의 부상에 발맞춰 소셜 부분의 역량을 최대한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는 동영상과 접목된 뉴스 스토리 제공이 성공의 핵심으로 여기고 동영상에 최적화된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차별화된 컨텐츠 제공인데요. 각 시장의 시청층에 맞춘 차별화된 스토리와 새로운 형태의 컨텐츠를 제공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세계 최초로 기존 티비 채널인 비비씨 쓰리를 온라인 전용으로 전환하는 실험을 단행했습니다. 비비씨 쓰리의 타겟인 십육 세에서 삼십사 세 시청자가 더 이상 일방향적인 티비가 아닌 온라인 스트리밍 방식의 웹과 모바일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거부할 수 없는 미디어 환경의 변화를 인정하고 온라인 전용 채널이 되면서 새로운 컨텐츠와 젊은 세대를 위한 서비스에 초점을 맞추고 비비씨 쓰리를 가장 혁신적이고 영국적인 스토리를 선사하는 채널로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비비씨 쓰리의 십육 세에서 삼십사 세 시청자 도달률은 온라인 전환 당시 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이천십칠 년 칠월 기준으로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성장하였습니다.
BBC는 BBC 쓰리의 온라인 전환을 통해서 타깃 시청자들에게 생각할 거리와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드라마, 코미디 등의 장르에 집중하고 사실적이고 현실적인 영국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에 집중하는 한편 새로운 형식과 다양한 종류의 컨텐츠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파격적인 소재의 컨텐츠는 결코 BBC 쓰리의 주 타겟인 젊은 세대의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온라인 전환 이후에 안정적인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BBC는 이천칠 년 주문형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아이플레이어를 오픈했는데요. 아이플레이어는 지난 일주일 동안 BBC에서 방영한 티비와 라디오 프로그램을 스트리밍 서비스 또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다운로드한 동영상은 자신의 컴퓨터에서 한 달 동안 저장이 가능한데요. 아이플레이어 온라인 서비스 공식 오픈 이후 온라인 서비스에 대한 반응은 대체적으로 호의적이고 인터페이스도 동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BBC의 아이플레이어 온라인 서비스 이용자 수가 급증하면서 BBC 아이플레이어는 대표적인 동영상 사이트인 유튜브의 뒤를 쫓으며 영국 내 인기 동영상 플랫폼으로 등극하였습니다. BBC의 경우 소셜미디어를 활용해서 뉴스를 배포하고 이용자들과 소통하는 목적으로 소셜 뉴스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BBC 쇼트와 같은 인스타그램용 컨텐츠를 통해서 젊은 층들이 뉴스에 대한 관심을 갖도록 하여 궁극적으로 BBC의 뉴스 사이트로 들어와서 뉴스를 볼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링크된 뉴스들은 대부분 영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존의 일반 보도 뉴스 영상이 아닌 다양한 취재 방식으로 제작된 이 분에서 오 분 분량의 짧은 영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BBC의 디지털 디렉터인 랄프 리베라는 우리는 인터넷 first BBC를 지향한다. 아직까지는 티비, 라디오 퍼스트이고 인터넷은 이미 티비로 제작된 것을 다른 방식으로 내보내는 채널에 불과하지만 이제는 미디어 공급망을 획기적으로 바꿔나가야 한다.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바일 미디어 환경은 피씨 기반의 인터넷 환경과는 크게 다르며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레거시 미디어 기업들이 디지털 환경 자체에 적응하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뉴스 제작을 담당하는 조직들은 디지털 미디어 환경의 급변에 매우 방어적이면서도 수동적으로 대응해 왔습니다. BBC가 디지털 혁신의 성공 사례로 언급되는 이유는 빠른 미디어 환경의 변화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공영방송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BBC의 이러한 성공은 오래전부터 미래의 변화를 예측하고 충분히 이에 대비했기 때문에 가능했는데요. 디지털 혁신을 꿈꾸는 많은 방송사들이 BBC를 롤모델로 삼고 있지만 그들이 주목해야 할 것은 현재 BBC의 혁신의 성과 자체보다는 그 뒤를 받쳐왔던 장기적 관점의 통찰과 조직 문화였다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